여러분들, 벚꽃 여중에 교생으로 오신 걸 환영해요. 아, 학교 다니는 거 너무 힘들다. 그래도 교생실습 기간만 끝나면 방학한다. 그때까지만 조금만 참자. 아, 교생실습은 잘 할 수 있겠지. 음. 띵링링 굿모닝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띵링링. 아, 뭐야. 아, 벌써 아침이야? 아, 나 별로 안 잔 것 같은데 왜 벌써 아침이냐. 아, 늦겠다. 빨리. 일단 앞머리 롤이랑 네이처 스프리 틴트 먼저. 그리고 학교 가려면 또 내가 며칠 전에 신상으로 산 마르인케이 가방. <laughs> 와, 근데 이거 너무 잘 샀어, 이거. 아니, 이게 완전 진짜 잇 아이템이라니까. 아, 너무나 예쁜 것. 아니, 가방이 어쩜 이렇게 내 스타일일까? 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아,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가야지. 휴대폰 챙기고, 머리에는 뭐 하고 가지? 어, 이거 하고 갈까? 아니면 이거? 아니면, 어, 선글라스도 끼고 갈까? 난 엣지 있는 선생님이니까. 얘들아, 안녕. 난 교생쌤 플레르라고 해. 아, 이건 아니다. 이건 영 아니다. 이건 무슨 피서객인 줄 알았잖아. 이건 빼고, 그러면 머리에는 이거 해볼까? 어머, 깜찍해. 근데 이것도 아니겠지? 선생님들한테 혼날 거야. 그럼 이거? 어머, 이건 더 깜찍해. 레레야, 정신 차려. 네가 이럴 때가 아니야. 그래, 이게 좋겠다. 조신해 보이고 단정해. 좋아! 그리고 며칠 전에 산 네이처 스프리 틴트. 요! 맨날 토로모로 것만 썼었는데, 와, 이 네이처 스프리 틴트도 참 좋네. 색깔이 너무 예뻐. 쓱쓱쓱쓱쓱쓱쓱. 어, 그러면 거울 한번 볼까? 헐, 네이처 스프리 틴트 역시 내 스타일이네. <laughs> 웬열이. 너무 잘 샀어. 아, 이제 나가볼까? 아니, 근데 룸메들은 이 아침부터 다 어디 갔어? 와, 얘네가 이렇게 안 들어온 거 아니야, 얘네? 얘네가 이렇게 부지런한 친구들이 아닌데 말이야. 아, 그러면 첫 출근 한번 해볼까? 으차. 아, 늦었을라나 모르겠다. 아, 학교가 멀어서 택시 타고 가야 되는데 택시도 안 보이고 큰일 났네. 어, 저기 택시 온다. 택시! 아, 근데 교생 실습보다 좀 빨리 제발 졸업 좀 하고 싶다, 진짜. 언제 졸업해? 어머, 이 학교야? 와, 벌써 다 왔네. 우와, 교실 봐봐. 세상에, 내가 학교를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와, 진짜 나이 많이 먹었다. 내가 교생으로 오다니. 아, 너무너무 신기하다. 근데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 거지? 어, 여기는 이 학년 일 반. 그리고 여기는 교생실. 아, 그래. 첫날에 교생실로 오라고 하셨었지? 어, 다 교생들인가? 어, 혜진아, 너 벌써 왔어? 야, 너 되게 빨리 왔다. 야, 근데 나 되게 늦게 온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왔네, 교생들. 다른 쌤들이랑도 좀 친하게 지내고 막 그래야 되는 건가? 다 무슨 과래? 수학은 우리 둘밖에 없는 거야? 수학은 우리 둘밖에 없대. 이제 큰일 났어. 우리 어떡하냐? 수업 엄청 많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과제도 많은데. 헉, 수학이 우리 둘이라고? <laughs> 에이, 야, 그래도 설마 그렇게 수업이 많, 많겠어? 그리고 수업 많으면 좋지 뭐. 난 과제가 더 싫어. <laughs> 어, 누구 오셨다. 여러분들, 벚꽃 여중에 교생으로 오신 걸 환영해요. 앞으로 잘 부탁할게요. 먼저 이 주 동안은 선생님들이 수업하는 걸 참관하고 나머지 이 주 동안은 여러분들이 수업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알겠어요? 어, 웬열이? 헐, 대박. 엄청 깐깐해 보이는데? 야, 뭐야. 저분이 담당 쌤이냐? 야, 완전 깐깐해 보이지 않냐? 우리 이제 큰일 났다. 진짜 어떡하냐. 아, 제발. 담임 담당 선생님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치? 아니, 그리고 패션. 아, 패션 좀 웃기다. 야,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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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쳐다보는 것 같아. 야, 혜진아, 우리가 되게 옷 못 입는다고 생각했는데 우린 아무것도 아니었어. 그러면 우리 이제 수업 참관하러 가면 되는 거지? 어, 아마 그런 것 같아. 자, 수학을 맡은 플레리쌤 그리고 혜진쌤은 절 따라 나오세요. 제가 수학 담당 선생님이거든요. 알겠죠? 자, 그럼 조례 마칠게요. 헐, 망했어. 우리 담당 선생님이라고? 야, 혜진아, 저분이 우리 담당쌤이었어. <laughs> 잘해주시겠지? 저, 잘해주실 거야. <laughs> 선생님, 아이들한테 소개 한번 해주시고요. 아, 예, 선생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수학으로 교생실습 나오게 된 플레르라고 하고요. 어, 앞으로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지내봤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워요, 여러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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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그러면 저 참관 들으러 갈게요. 아, 나, 나 자기소개 잘했나 모르겠다. 아무튼 참관도 열심히 듣고 선생님한테 많이 배워야 되겠다. 아, 여기서 보면 되나? 아니, 아니, 근데, 근데 애들이 왜 자꾸 날 쳐다보지? 아, 내가 교생이라 그런가? 어, 어, 얘, 얘들아, 너네 어- 얼른 앞에 봐. 선생님, 선생님 수업 들어야지, 얘들아. 아, 아, 얼른 이름이나 외워야 되겠다. 제가 윤경이, 서연이, 은진이, 소영이, 예진이, 수빈이. 이렇게구나. 좋아. 또 이름 외우는 거는 또 내가 자신 있지? 아, 근데 쌤이 수업하시니까 왜 이렇게 졸리냐. 아, 졸려. 아, 어제 잠을 못 잤더니 엄청 졸리네. 아, 아침도 안 먹고 왔더니 배도 고프고, 아, 힘들어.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어, 벌써 쉬는 시간. 아싸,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급식실이 어디지? 어, 아, 배고파. 완전 배고파. 아, 급식실, 급식실. 혜진이는 왔나 모르겠다. 랄랄랄라. 헐, 내가 일 등이잖아. 아싸. 오늘은, 어, 버섯 스튜. 아싸, 내가 좋아하는 버섯 스튜랑 구운 감자랑 이건 뭐냐? 익힌 생선, 그리고 헐, 케이크? 내가 맨날 먹는 그 케이크? 케이크 오늘 또 나왔어? <laughs> 아, 오랜만에 우리 엄마표 케이크 먹고 싶다. 아, 여기 앉을까? 어, 완전 맛있어. 케이크 먼저 먹고, 익힌 생선? 냠냠냠냠. 음, 맛없다. 구운 감자. 냠냠냠냠. 음, 그냥 그렇네. 버섯 스튜. 냠냠냠냠냠냠. 음, 맛이 없는데 너무 배가 고파서 너무 맛있어. 응? 맛없는데 맛있어. <laughs> 이런 기분, 이건 뭐지? 냠냠냠. 아, 밥도 다 먹었는데 학교 구경이나 좀 해볼까? 아, 근데 애들 다시 보고 싶다. 아, 근데 뭔가 부끄럽단 말이지. <laughs> 아, 난 너무 부끄러움이 많아가지고 탈이야. 어, 뭐야? 내 틴트. 어? 아휴, 밥 먹었다고 또 틴트 지워졌네. 에이, 원래 그런 법이지. 학교나 좀 구경 좀 해보자. 오, 대박. 우와, 급식실 옆에 이런 데가 있었어? 우와, 예쁘다. 되게 예쁜데? 우와, 학교 좋네. 아, 근데 내가 너무 달려왔나 보다. 나밖에 안 나왔어. <laughs> 와, 근데 여기 진짜 경치도 좋고 너무 좋다. 학교가 괜찮네. 에잉, 내가 다니던 데보다 훨씬 좋은데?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수업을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자, 먼저 플레리 선생님은 이 학년 일 반이랑 삼 반을 해주시고, 혜진 선생님은 이 반이랑 사 반을 맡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은 야, 혜진아, 드디어 우리 오늘부터 진짜 실습이야. 헐, 대박. 이런 날이 오는구나. 와, 내가 학교에서 수업을 해보게 되다니. 완전 신기해. 야, 혜진아, 너는 애들이랑 많이 친해졌어? 나는 애들 이름은 다 알거든? 근데 뭔가 애들이 좀 수줍어하는 것 같아. <laughs> 야, 내가 그렇게 어렵나? 날 보면 수줍음이 생기나 봐. 부끄부끄. 나도 수줍은데 말이야. <laughs> 레르쌤 누가 찾아왔는데요? 어, 저를요? 어, 진짜? 어, 누구지? 어, 수연이 왔구나. 수연아, 무슨 일이야? 수연아, 근데 너 왜 이렇게 나랑 떨어져 있어? 이리 와. 아, 아니에요, 선생님. 그냥 왔어요. 아, 그랬어? 그래, 그냥 놀러 온 거구나. <laughs> 선생님, 오늘부터 수업해. 잘 들어줘. 네, 선생님. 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어, 수연아, 종 쳤다. 우리 얼른 들어가자. 잠깐만, 선생님 뭐 좀 갖고 나올게. 어, 이번 시간이 이 학년 삼 반이지? 이 학년 삼 반. 아, 근데 여중 애들이라서 조금 무섭긴 하다. <laughs> 나는 맨날 남녀공학 나와가지고 여중은 진짜 처음인데. 아, 애, 애들 무섭진 않겠지? <laughs> 아, 떨린다. 아, 여러분들, 어, 이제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지금까지 수업 정말 잘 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우리 앞으로도 그래도 시간 많으니까 선생님이 자주 놀러 올게요.